네, 안녕하세요. 삼보사찰 108 천리순례 7일차, 그리고 걷기 시작한 지는 6일차입니다. 우리 지금 라이브 썸네일에는 6일차라고 나가고 있어요. 걷는 것을 중심으로 하기 때문에. 네, 안녕하세요. 김민경님 바로 들어와 주셨네요. 반갑습니다. 지금 여기는 어제 전라북도 남원을 지나서 경남 함양으로 넘어왔습니다. 지금 이 경사가 굉장히 가파른데 지금은 지리산 오도재를 넘고 있어요. 오늘 키로수는 총 19km, 오르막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키로수는 짧습니다. 그리고 오늘 지리산 5도 캠핑장에서 야영을 하게 됩니다. 오늘 선두는 처음으로 보살님들조 7조가 선두에 섰고요. 생각보다 속도가 빨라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어제 밤새 자면서 연습을 했는지. <laughs> 어제는 지리산 일상 콘도에서 했고 드디어
자, 건물 안쪽에 화장실은 여자분들 사용하실 겁니다.
네,
안내할 테니까요. 나이가 좀
드디어 쉬는 시간이네요. 제가 이 쉬는 시간을 못 만날까봐 얼마나 뒤에서 뛰어왔는지 모릅니다.
화장실 사용 안 하시는 분들은
현재 5조가 뒤에서 바로 두 번째 조거든요. 네, 앞에서부터 비춰드리기 위해서 어마어마한 속도로 올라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푸른잔디님 반갑습니다. 오늘까지 누적거리 약 136km 정도 걸어왔고요. 그리고 오늘은 경남 함양으로 넘어와서 드디어 해인사가 있는 경상남도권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오도재까지 4부대 중 여러분 지금 8조 여러분들 올라오고 계시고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8조 여러분들 올라오고 계십니다. 오늘 새벽에 그리고 회주스님 올라오고 계십니다. 오늘 새벽에 남원 실상사에 들려서 다 같이 참배를 하고 떡국 공양하고 왔습니다. 지금은 오도재 넘는 길에 잠깐 화장실에 가는 길이에요.
화장실 사용하시고 화장실 사용 안 하시는 분들은 이쪽에서 모시겠습니다.
지금 청도와 호산스님 여기 계시고요. 네, 지금 스님들 다 올라오고 계십니다. 네, 지금 저 밑에서부터 우리 아까 전에 1시간 전에 출발했는데 약 500m 다음부터는 계속 이렇게 오르막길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꿀 같은 휴식 시간입니다. 저도 이제 대중들 가는 쪽으로 가보겠어요.
화장실은 왼쪽입니다.
저 조금 있다가 우리 여기 잠시만요.
오른쪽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네, 우리 대승터인가요?
아, 예, 맞습니다.
네네, 인사 좀 해주세요. 우리 두 식구들한테.
아, 예, 안녕하세요.
네.
대승마이트 김영철 여사입니다.
아, 네, 오늘 지금 우리 진행 방향이 어느 쪽이죠? 왔던 길 그대로 갑니까?
아닙니다, 아닙니다. 우측으로 해서 계속 올라가다가, 지리산 제일문에서 점심 공양하실 예정입니다.
네. 아, 점심 공연까지 몇 킬로 정도 남았습니까?
여기서 지금 10km.
한 4, 5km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다 오르막길입니까 또?
예, 그렇습니다.
아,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항상 이렇게 앞장서서 애써주시는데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유튜브 식구들한테 인사 부탁드립니다.
예, 반갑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이번에 다 선두에서 대승 투어에서 이렇게 선두로 안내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쪽이 진행 방향이라고 하니까 저도 좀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경사도가 상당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손인수님, 김민경님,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저도 네, 이쪽이 진행 방향이라고 해요. 네, 동네 개들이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네, 네, 동네 개들이 출연하고 있어요. <laughs> 그리고 여기서 쉬고 계십니다. 네. 우리 선두 오늘 조장님이 7조 조장이었는데요. 네, 얘네들이 조용히 해야 될 텐데, 이 동네 개들이 아주. 우리 오늘 선두순 7조 조장님 한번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네, 7조 조장님 안녕하세요. 네, 우리 유튜브 식구분들한테 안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칠주조장 김선입니다.
<laughs> 오늘 선두에서 걸으시면서 제가 긴장하셨었다 들었었어요.
<laughs> 밤에 한숨도 못 잤습니다.
왜 못 주무셨습니까?
걱정이 돼서 못 잤습니다. <laughs>
어떤 게 제일 걱정되셨어요?
이 대중들의 속도를 어떻게 맞춰야 되는지 이 고민 저 고민 경우의 수를 다 따져서 고민했습니다.
<laughs> 실제 걸어보시니까 어떠십니까?
<laughs> 실제 걸어보니까 앞은 수월한데요. 뒤에까지 가는 속도의 차가 유격이 커갖고 앞에서 속도를 줄여도 뒤에까지 가려면 너무 한참 걸려서 그런 부분이 좀 어려웠습니다.
네. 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
아니, 너무 애쓰셨고요. 속도 괜찮았습니다. 오늘 오르막길이라.
아, 그러셨어요?
네, 네. 그리고, 이 천리순례를 조장을 맡으면서 드셨던 마음 하나 여쭤봐도 될까요?
함께 회향이죠. 네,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네.
이제 조장을 맡고 나니까 우리 작게는 저의 회향이었다가 조장을 맡고는 우리 조의 회향, 어떻게든 화합하고 재밌어가지고 서로 좋아하고 단결할 수 있는 그런 힘으로 아픈 분도 끌어주고 밀어주고 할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지고 다 함께 회향하는 게 가장 큰 뜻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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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 지금 이 앞에 계신 스님들이 얼마나 힘드실까 정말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됐습니다.
네. 아이고, 네. 어쨌든 우리 조장님 책임감이 <laughs> 무겁습니다, 어깨가.
네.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우리 여기 7조 자랑 한 번만 해주세요.
예. 7조는요, 단합이 아주 좋습니다.
네. 아, 특별한 뭐 비결이 있습니까?
네. 우선은 뭐든지 하려는 마음이 많고요.
네.
어저께 같은 경우도 저희가 그 외침에다가 구호에다가 모션을 어제는 준비를 했습니다.
네. 아, 지금 7조분들 잠깐 구호 가능한가요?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만이라도?
줄 서야 되는데 스님.
에?
줄 서야 돼요.
아니, 꼭 줄 서야 돼요. 이렇게 한번 보여주세요.
천수천안 그 모양이 나와요.
아니, 예, 그건 나중에 공연은 보더라도 간단히 이렇게 한번 보여주십시오. 7조, 교수님, 우리 잠깐만 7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7조 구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여기도 7조예요. 다시, 다시. 네네네. 아, 일단은 뭐 다시 한번 있는 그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7조 구호 시작! <laughs> 네, 고맙습니다. 지금 우리 여기 활기가 굉장히 넘치고요. 지금 우리 동네 개들이 난리가 나가지고 이 소리가 잘 들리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스님들 잠깐 뵈러 갈게요. 스님들 소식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네, 성화 스님 여기 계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스님.
안녕하세요.
네, 스님.
성화입니다.
네, 스님 오늘 컨디션 어떠십니까?
아주 좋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여기 스님들 한 번씩 비춰드리고 싶은데, 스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스님 저희 유튜브 식구들한테 안부 좀 전해주세요.
그래요. 저기 항상 건강하시고 밝고 순리에 따라 사는 마음을 가지세요.
네. 네, 고맙습니다, 스님. 네. 회장 스님? 안녕하십니까, 스님.
예,
네, 유튜브 식구들한테 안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짧고 간단하게. 오늘은 조금 스님들 좀 많이 비춰드릴까 해요. 스님 안녕하십니까?
예.
네, 스님.
요거, 요거.
네, <laughs> 스님.
기호 2번 원매입니다.
네, 지객스님 오늘 순례의 특징을 한번 말씀 부탁드립니다.
겁나게 힘들어요. 아침 떡국 잘 먹더만 역시 힘들구만.
네, 오늘은
먹은 만큼 이런단 말이 틀림없는 사실 같습니다.
스님 오늘 아침 떡국 어떠셨어요?
너무 맛있었습니다.
네, 실상사에서 특별히 새벽부터 준비했다고 하는데.
예, 그렇습니다. 정성이 아주 가득 묻어가지고 뒤지게 많이 먹었습니다.
네. 네, 스님.
그래갖고 뒤지기 힘듭니다, 지금.
네, 네. 아유, 네, 스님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스님 안녕하십니까? 네, 스님 유튜브 식구들한테 안부 부탁드립니다.
건강들 하시고 많이 걸으세요.
네, 스님.
걷는 게 최고입니다.
<laughs> 네, 스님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도감 스님 가신 뒤로 지금 네, 동네 개들하고 교감 중이신 도감스님입니다. 우리 이제 가볼까요? 살짝? 살짝 가볼까요? 탄우스님 안녕하세요. 네, 우리 유튜브 식구들한테 인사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멍멍이 소리 때문에 잘 안 들려요. 크게 말씀 부탁드려요. 네, 스님.
반갑습니다.
<laughs> 걸으시면서 어떠셨어요?
너무 좋았습니다. <laughs>
우리 유튜브 식구들한테 여기 천리순례 자랑 좀 해주세요, 스님.
예. 아, 천리순례, 저는 솔직히 걸으면서 좀 더 힘들어라, 더 힘들어라 막 이러면서 걷고 있거든요. 예. 지금 시절도 힘들고, 그래서 돌아가서 더 힘낼 수 있게끔. 근데 여기 지금 저희 스님들 말고도 재가자분들이 많으시잖아요. 재가자분들이 저희보다 더 힘내고 저희한테 응원도 주고 이렇게 걷는 모습 보면서 많은 힘 얻고 있습니다. 네.
네, 우리 대덕사 식구들도 소식 기다릴 것 같은데요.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네. 사랑해요.
네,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네. 대우 스님, 안녕하세요, 스님. 스님, 인사 부탁드립니다.
상월선원 만행결사 삼보종찰 시청자 불자님들 사랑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끝까지 안주하세요.
아, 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스님. 네. 그리고 우리 지금 난동 부리는 동네개 한번 출연했습니다. 동네개. 아유, 온 군데 똥을 싸놔가지고 이놈들이. 안녕. 동네개 1번. 그리고 우리 도감스님과 동네개 2번. 네, 그리고 동네개 3번까지 동네개들 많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무량의 현민스님 오셨는데요. 스님 안녕하세요. 스님, 저 유튜브 식구들한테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힘드세요, 스님?
힘들어요.
스님. <laughs>
친해보려니까 잘 안 친해지네.
예, 지금 좀 겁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도 스님들 오시니까?
반가웠어.
네, 반가워서. 스님은 신발을 벗으시고 얘는 자기한테 좀 관심을 가져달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출연. 삼보사찰 천리순례 출연했습니다. 발보리 심하기를 발언해봅니다. 네, 오늘 이게 무슨 난리인가? 스님하고 뭔가 먹고 있어요. 네.
금방 또 여기 얘 난리 났잖아, 얘.
네.
너무 많이 주지 마, 배탈 나, 배탈.
<laughs> 지금 배탈 난다고 하고 있고, 그리고 우리 안전요원분들 좀 만나보도록 할까요? 우리 정유림 씨, 우리 저기 또 소식 기다리고 계신 분들, 나머지 소식도 조금 더 전해보도록 할게요. 저 위에 스님들도 좀 계시기는 하는데 좀 오늘은 이렇게 밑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법보 대표님 어디 계십니까? <laughs> 안녕하세요, 법보 대표님. 네, 우리 유튜브 식구들한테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법보신문사 대표를 맡고 있는 김명규입니다.
네, 이번에 제가 법보신문에서 이 삼보사찰 천리순례에 대해서 그 종정스님부터 방장스님들까지의 특집을 아주 잘 보았고요.
예. 예.
이번에 기사를 매우 감동적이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 준비하시면서 어떤 마음이 드셨는지 좀 궁금해요.
작년에 그 자비순례 이어서 올해 이제 삼보사찰 천리순례를 하는데, 작년에는 이제 연습 기간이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올해 삼보사찰 천리순례는 우리가 이제는 이 순례 문화 자체를 우리 신행 문화 속에 정착을 시켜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법보신문에서는 시작되기 전에 삼보사찰 천리순례가 시작되기 전에 이걸 어떻게 독자들 내지는 불교 그 불자들에게 알릴 것인가를 고민을 많이 했고요. 그 속에서 계속 기획해서 시리즈로 계속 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 시작 삼보사찰 천리순례가 시작된다고 했을 때부터 저희들은 이미 기획에 들어가서 이미 그 전에부터 계속 천리순례에 대한 의미에 대해서 계속 다뤄왔고요. 그리고 순례가 시작되기 한 달 한 반 전부터 종정스님 찾아뵙고 삼보사찰 천리순례에 대한 종정스님의 뜻, 그 다음에 좋은 말씀 청취했고요. 그리고 차례로 삼보사찰 방장스님들 차례로 찾아뵙고 인터뷰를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지금 삼보사찰 천리순례를 이끌고 계신 그 회주스님에 대한 인터뷰는 따로 못했고요. 그동안 여러 곳에서 회주스님께서 스님의 의중이나 삼보사찰 천리순례에 대한 뜻들을 계속 밝혀왔기 때문에 그걸 통해서 스님의 마음을 헤아려서 최대한 스님의 뜻에 부합되게 헤아려 보려고 노력한 어떤 인터뷰 방식이었지만 사실 인터뷰는 아니었고요. 그런 방식으로 저희가 기획을 해봤습니다.
네, 아유, 제가 이제 그 이번에 여러분들 우리 유튜브 식구분들도 이제 인터넷에 법보신문이라고 치면은 삼보사찰 이 천리순례가 시작되기 전부터 이제 우리 조계종 종정스님부터 시리즈로 된 기사들을 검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매우 유익하게 많은 정보들을 담고 있고요. 우리 여러 가지 정보들은 이제 저희가 또 직접 찾아보도록 하고 우리 대표님 직접 걸으시면서 느낀 점이 좀 제가 궁금해요.
작년과 사실 올해 순례는 좀 마음가짐이나 생각들이 좀 달랐습니다. 작년에는 어쨌든 갑작스럽게 생긴 코로나 속에서 어떤 국민들의 위기, 그 다음에 코로나 속에서 무기력한 국민들에게 어떤 희망을 일깨우는 그런 걸음의 의미가 컸다고 생각을 하고요. 올해는 그야말로 진짜로 불교적인 순례, 우리가 수행문화 또 신행문화 속에서 우리가 순례를 어떤 식으로 가져가야 될 것인가, 어떤 방법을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해답을 찾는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지금 삼보사찰 천리순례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그 한국 불교의 어떤 한국 불교 진수 내지는 한국 문화의 어떤 진수를 담고 있는 그런 사찰들을 차례로 방문하고 또 그곳에서 스님들과 부처님을 친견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그 불자다운 또 신심 깊은 그런 걸음걸음이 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유 고맙습니다. 우리 여기 마지막으로 이제 완주의 의지를 딱 해서 한 말씀 해주십시오. <laughs>
삼보사찰 천리순례 화이팅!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번에 이제 불교신문, 지금 현재 저희 언론에 불교신문, 또 법보신문, 현대불교신문, 그리고 방송사는 BBS, BTN에 매일같이 삼보사찰 순례 소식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우리 교계에 있는 언론사들이 힘을 가질수록 우리 불교계에 훨씬 더 활동이 여러 군데 알려져 있고 사회에 영향력을 미칠 수가 있어요. 우리 부처님의 가르침은 소중하지만 그게 우리 삶에 어떠한 영향력도 미치지 못한다고 한다면 그게 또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네, 우리 윤순성 거사님 오늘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좀 컨디션 좀 어떠십니까?
85%.
85% 괜찮으세요? <laughs> 감기 기운이 있다 하셨는데
아, 감기 올라와서 다 났어요.
다 나으셨어요?
땀 흘리니까.
아이고, 여기 우리 유튜브 잠시만요. 방송 끊기십니까? 지금 여기가 지리산 자락이라 방송 끊기시는지 댓글 부탁드립니다. 지리산 자락이라. 네네네. 댓글에 좀 달아주세요. 네. 네, 우리 유튜브 식구들한테 인사 부탁드려요.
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상원결사,
벗고 하셔도 돼요. 마스크 잠깐 인터뷰할 때만.
삼보사찰 천리순례자 윤순성입니다. 여러 시청자 여러분 덕분에 지금 오도재를 올라오면서 감기가 다 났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꼭 완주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네, 우리 여기 불자님들을 하루에 조금 조금씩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지금 여기서 조금 오래 쉬고 있어요. 우리 젊은 친구들 옆에 있는데, 젊은 친구들, 우리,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우리 작년에 동국대,
네. 대학원 총학생회장이었던 김정도라고 합니다.
예.
예.
네, 오늘 좀 이렇게 화이팅 한번 크게 한번 해주세요.
네.
우리 이것도 천리순례단 하는 각오를 담아서.
네. 천리순례 화이팅!
<laughs> 네, 고맙습니다.
탈주학! 화이팅입니다!
네, 지금 이제 쉬는 시간이 거의 다 끝나서요. 예, 스님도 올라오고 계시고요. 조금 있다가 또다시 순례가 시작을 하게 되면 제가 스님들 한 분 한 분 비춰드리면서 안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끊기는지 안 끊기는지 댓글 부탁드립니다. 방송 끊기는지 안 끊기는지 댓글 부탁드려요. 예, 선관 스님 또 뵙고 싶다고 하신 분들 많이 계시는데 스님 여기 계시네요. 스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송광스님 잘 걷고 있습니다.
예.
네, 스님 저희 유튜브 식구들한테 안부 부탁드립니다.
유튜브 채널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름 모를 재를 오르고 있는데 너무 힘들어요.
오도재입니다. 오도재.
오도재라고 합니다. 오도재에서 유튜브 채널 시청자 여러분 만나니까 너무 반갑고요. 항상 부처님 가피로 건강하시고 행복한 나날 되시기를 기원 기도하겠습니다.
네, 스님 감사합니다. 우리 성관 스님 여기 잘 걷고 계십니다. 방송이 좀 끊긴다고 들었어요. 지금 제 한가운데여서 그런 것 같습니다. 방송 통신 상황 많이 안 좋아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끊기나요? 지금 좀 끊기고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이제 잠시만요. 끊기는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끊기는지 방송이 끊기나요? 네, 방송이 좀 끊기는 것 같습니다. 네, 방송이 끊깁니까? 네. 지금 전화도 지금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당연한 것 같고요. 지금 전화도 잘 터지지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환풍 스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스님 우리 묘적사 식구들한테 안부 부탁드려요. 각화사 식구들한테 안부 부탁드려요.
네, 줄이 없는 동안에 통화로 잘 세시고 건강하십시오. 나중에 뵙겠습니다.
스님 손이라도 좀.
손이라도 좀 흔듭니다.
<laughs> 네. 왜냐면 지금 이 제가 굉장히 힘듭니다. 스님들이 다 지치셨어요. <laughs> 저도 지금 온몸이 땀으로 젖었습니다. 우리 본호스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스님 우리 식구들한테 안부 부탁드립니다.
예. 아, 네, 반갑습니다. 불자 여러분.
네.
<laughs> 스님은 지금 행복하답니다.
아, 스님 어떤 게 가장 행복하셨어요? 이거 걷는데 매우 지금 힘든데요, 스님.
네, 네, 부처님도 제자들과 함께 이렇게 행복하게 길에서 걷고 또 법을 논하고 이렇게 행복하게 걸었던 거를 우리가 지금 실제 하고 있다 생각하니까 스승님, 한 스승 아래 또 도반들과 이렇게 한 길을 걷고 있는 게 너무 행복합니다. 이 가을에.
아, 네. 아, 이 가을에. 맞습니다. 우리 작년에도 걸었었는데요. 올해는 컨디션 좀 어떠십니까?
너무 좋아요.
너무 좋으십니까?
<laughs> 네.
아, 스님 감사합니다. 네, 스님 꼭 완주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님. 네, 스님 안녕하십니까? 우리 유튜브 식구들한테 인사 부탁드립니다.
좋습니다. 걸으러 오십시오. 아, 힘들어.
<laughs> 스님께서 제가 지치신 모습을 여지껏 못 봤는데 지금도 별로 안 지치신 것 같은데. 네. <laughs> 네. 아, 수염이 이제 난 거 좀 지치신 것 같다고. 조금 끊기지요. 왜냐면 제가 방금 전화를 통해서 알아보는데 지금 전화도 잘 안 통하는 것 같아요. 방송 끊기지요. 죄송합니다. 지금 지리산 한가운데라서 그렇다 생각하시고. 네, 저희 지금 댓글도 좀 끊기고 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도림스님 식구들 찾고 계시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스님.
우리 상월선원 유튜브 우리 시청자들 응원 덕분에 지금 잘 걷고 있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세요. 화이팅!
네, 화이팅입니다. 네, 제가 조금 저 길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네, 지금 재를 한가운데 넘고 있는데 전화도 안 통하고요. 끊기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회주스님 여기 걷고 계시고, 네, 여기 계십니다. 이제 멍멍이들이 좀 조용해지고 이제 곧 있으면 출발할 시간이 되었어요. 여기 회주스님이십니다, 여러분. 네. 우리 지금 부처님, 제가 오늘 새벽에 실상사를 넘어서 오다 보니까 아, 정말 우리가 순례라는 것은 수행이잖아요. 그냥 운동으로 걷는 것도 아니고 정말 수행으로 걷는 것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우리의 삶을 빼고는 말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잠깐 끊김으로 제가 조금 먼저 올라가서 좀 통신이 통할 만한